안녕하세요. 30대 미혼 여자입니다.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낸 동네 친구가 있는데요. 이 친구는 예전부터 좀 까칠한 성격이긴 했는데 결혼하고 아기가 생기더니 까칠함을 넘어 진상이 되어버렸네요. 같은 동네에 살아서 친구 남편이 출장 가거나 야근하면 친구 집에서 같이 저녁을 자주 먹는데요. 오늘은 뭐 먹을래? 중국집에서 짜장면이랑 새우볶음밥 시켜 먹으면 되지 않을까? 지아는 볶음밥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아, 중국집 별로 안 땡기는데. 야, 파스타 먹을래? 파스타? 난 좋지. 뭐 그런 음식점에도 애기들이 먹을 볶음밥은 파니까. 그러자. 아, 매콤한 게 땡기는데. 응, 매운 파스타로 시켰다. 어? 시켰어 벌써? 어, 매운 파스타 2개. 너도 이거 먹어봐. 리뷰 좋아. 일단 저는 매운 파스타를 먹어도 상관은 없긴 했는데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냅다 주문한 게 당황스럽더라고요. 근데 일단 저는 저지만 자기 아이가 먹을 거는 생각도 안 하고 주문을 했더라고요. 그럼 지아는 뭐 먹어? 지아 음식 따로 준비해뒀어? 어? 아, 아니. 야, 애기 코도 생각해야지. 아, 맞네. 있어봐. 아기 엄마라는 사람이 아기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게 맞나요? 여보세요? 사장님, 아까 5분 전에 주문 넣은 사람인데요. 매운 파스타 2개요. 그거 하나는 아예 안 맵게 좀 해주세요. 네? 아예 안 맵게요? 네, 아이가 먹을 거라서요. 아, 메뉴 특성상 덜 맵게는 가능한데 매운 정도는 상대적인 거라 아예 안 맵게 드시려면 다른 거로 주문하셔야 해요. 근데 지금 이미 조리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현재로서는 불가하십니다, 손님. 아씨, 그럼 다른 거 안 맵고 싼 거로 바꿔주시던가요. 야, 왜 그래? 그냥 애기 음식 다른 거 다시 시키면 되지. 아, 있어봐. 저기 사장님, 저희 아이가 못 먹는다니까요? 지금 조리하신 거는 그냥 사장님이 드시면 되잖아요. 빨리 그냥 다른 거 만들면 되잖아요. 하, 원래는 그렇게 안 되는데요. 동네 장사이기도 하니 이번에만 그렇게 해드릴게요. 지금 파스타 하나는 완성됐고요. 지금 새로 만들어야 하니 배달이 안내된 시간보다는 좀 늦어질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, 손님. 기어코 어거지로 이미 조리 시작된 음식을 다른 메뉴로 바꾸더라고요. 야, 다음엔 그러지 마. 사장님은 또 무슨 잘못이야. 뭐 어때? 만든 거 본인이 먹으면 되는데.
음료수 기본으로 주나 보네. 아니, 리뷰 이벤트 신청하고 받았지. 아, 배부르다. 리뷰 좀 써볼까? 별점 1점. 요청사항 잘 안 들어줘서 싼 거 먹었네요. 배달도 늦게 와서 다른 음식은 식었어요. 동네 장사를 이렇게 하면 망할 텐데. 엥? 야, 맛있게 먹었잖아. 파스타 안 식었는데 왜 그래? 바꿔달라는 메뉴로도 다 바꿔주셨잖아. 그리고 리뷰 이벤트로 사이다 공짜로 받았는데 1점 주면 어떡해? 무조건 5점 달란 말은 없었잖아. 점수 어떻게 주는지는 내 마음이지. 1점 주는 고객한테 누가 사이다를 주냐고. 정말 이때 왜 이러나 싶었어요. 그리고 식당에 가서 먹을 땐 또 애기가 먹을 거 고려하지 않고 매운 코다리찜을 시켜 먹습니다. 지아는 뭐 먹이게? 있어봐. 다 방법이 있어. 자기야, 애가 먹기엔 이건 좀 매우니까 계란 후라이 좀 해주세요. 조미김도 있으면 좀 주시고요. 공깃밥 하나 추가해서 밑반찬에 애 밥 먹일 생각하면서 가게에 계란 후라이랑 김을 당당하게 요청합니다. 코다리집 사장님이 처음엔 기분 좋게 후라이랑 김을 무료로 내주셨어요. 이봐, 이렇게 무료로 애 밥 먹일 수 있는데 뭐더러 아까운 돈을 쓰냐? 야, 차라리 애 음식을 맛있는 거로 사주고 너가 밑반찬이랑 밥을 먹어. 너는 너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. 야, 너 무슨 그런 참견을 해? 요즘 애 엄마한테 애 키우는 거로 참견하면 욕먹는 거 몰라? 너가 애를 키워봤어야지. 제가 참견한 거 맞지만 그냥 밑반찬으로 부실하게 밥 먹는 아이가 불쌍해 보여서 한마디 했더니 저런 반응을 보이더라고요. 계란 후라이랑 김을 무료로 제공해주니 그게 만만해 보였는지 갈 때마다 내놔라 해서 최근엔 사장님이 뭐라 하셨어요. 아유, 매번 오실 때마다 그냥 달라고 하시는데 저희도 이제 이건 돈 받아야겠어요. 당연히 드리는 건 아니고 서비스 차원에서 제공해 드렸던 건데 이제는 저희도 힘드네요. 계란 후라이랑 김 1,000원만 더 결제해 주세요. 참, 서비스 차원에서 주신 거라면서요. 그럼 계속 서비스로 주시면 되지. 그 1,000원 더 받으시려고 이러세요? 됐어요. 이제 안 와요. 이러는데 정말 옆에 있기 부끄럽더라고요. 서비스도 당연한 게 아닌데 말이죠. 적반하장이 따로 없었어요. 친구랑 좀 거리를 둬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을 때, 어? 너 어디 가? 아, 나 마트 가려고. 마트? 야, 같이 가자. 잘 됐다. 오늘 살 거 있었는데. 마트 가던 중 친구를 딱 만나게 되어 어쩔 수 없이 같이 장 보러 갔어요. 과일 코너 좀 보자.
오렌지? 좋아 보이네. 이 오렌지는 별로고 이 오렌지는 좋네. 오렌지 박스 두 개를 내려놓고 박스 개봉해두고 오렌지들을 하나하나 골라내더라고요. 알이 크고 싱싱해 보이는 것들로 고르고 코를 대고 냄새도 맡아보고 껍질을 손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한 박스에 골라 담고 있었습니다. 야, 뭐 하는 거야? 오렌지 이렇게 골라가면 어떡해. 이 채로 들고 가라고 박스에 넣어 파는 건데. 뭐 어때? 어차피 여기 회원인데 내 돈 주고 내가 좋은 거로 골라가겠다는데 너가 오렌지 값 내줄 거야? 그거도 아니면서 무슨 참견이야. 아무리 회원이라도 이렇게 담겨져 있는 박스 열어서 가져가는 건 아니지. 이거 다 무게 측정해서 넣은 걸 텐데 큰 거만 다 가져가 버리면 어떡해. 돈 더 내는 게 맞지 그럼. 너가 남기고 간 이 오렌지 박스 사는 사람은 대체 무슨 잘못이냐고. 아, 너 요즘 왜 그래 나한테? 왜 이렇게 참견이야? 내가 하는 거에 왜 이렇게 다 시비냐고. 시비가 아니라 너가 상식 밖에 행동을 하니까 그렇지. 이렇게 친구와 왈가왈부하고 있는데 직원이 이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는지 저 멀리서 오시더라고요. 저기요, 이렇게 담겨있는 거 고객님이 마음대로 개봉해서 골라가시면 안 되십니다. 이 두 박스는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. 세 박스 이거로 챙겨가세요. 아, 왜요? 겨우 좋은 거로 담아놨구만. 분량 다 선별해서 좋고 싱싱한 것들만 판매하고 있어요. 그렇게 골라내지 않으셔도 다 좋은 오렌지입니다, 고객님. 그리고 개수가 아니라 무게를 동일하게 해서 판매하는 건데 이렇게 큰 오렌지만 골라가시면 곤란합니다. 직원이 오니 다른 손님들도 다 친구에게 시선 집중이 되니 친구가 그때서야 부끄러움을 느끼다 보더라고요. 뭘 쳐다봐! 이러고 얼굴 빨개져서 도망치듯 나가더라고요. 그날 그걸 본 사람이 동네 커뮤니티에 또 글을 올려서 화제가 됐었는데 이제 같은 동네에서 어떻게 얼굴 들고 다닐지 쪽팔리는 건 아는지 저한테도 연락 안 하고 있습니다. 이젠 좀 정신 차리고 반듯하게 살아가면 좋겠네요.